어머님, 죄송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당장 이 집에서 나가거라. 이십 년간 함께 살아온 며느리 수진이를 그날 내쫓았습니다. 왜 내쫓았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며느리에게 내 병을 알리자마자 그 아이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걱정이 아닌 계산이 시작된 눈빛이었죠.
어머님, 혹시 보험 들어놓은 건 있으세요? 증권 같은 거 있으시면 제가 좀 살펴볼게요.
나는 김정옥, 일흔다섯입니다. 의사에게 암 소리를 듣고 며칠을 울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눈물이 슬픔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내 곁에 누가 진심으로 남을까, 그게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일부러 며느리에게만 말했습니다. 나 말기래 오래 못 산대.
어머님, 그게 무슨 소리세요? 말기라니요.
그 한마디에 며느리 얼굴이 굳는 걸 봤어요. 그때는 몰랐죠. 그 굳은 표정 속에 연민이 아니라 탐욕이 숨어 있었다는 걸요. 아들은 외국에 나가 있고 며느리 수진이만 내 곁에 남았어요. 아픈 노인 하나 돌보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알기에 나는 늘 괜찮다고만 했습니다. 수진아, 힘들면 그냥 가서 쉬어. 나는 알아서 약 먹고 있을게. 그럼 수진이는 꼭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했죠.
아니에요. 어머님, 근데 요즘 병원비가 좀 부담이 돼서요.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이 쿡 내려앉았어요. 내가 병이 든 게 죄가 된 건가 싶었지요. 며느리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그 떨림 속엔 걱정이 아니라 불편함이 담겨 있었죠. 며칠 후 아들이 보낸 생활비를 수진이에게 건네며 말했어요. 이걸로 약값 좀 보탰어라. 그랬더니 며느리는 그 돈을 한참 세더니
어머님, 이건 제가 관리할게요. 괜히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요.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리질 않았어요. 그래도 참았습니다. 늙으면 의심보다는 믿음이 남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 수진이가 내 방문 앞에서 아들과 전화하는 걸 들었습니다.
어머니, 병이 말기래. 그래도 재산 정리는 미리 해야 하지 않겠어?
그 한마디가 내 가슴을 쿵 하고 때렸어요. 그날 이후 나는 결심했습니다. 진짜 암 환자처럼 살아보기로. 그 애의 속을 끝까지 들여다보기로요. 며느리 수지는 요즘 들어 부쩍 다정해졌습니다. 매일같이 죽을 끓여주고 약을 챙겨줬죠. 하지만 그 다정함이 내 병보다 더 낯설게 느껴졌어요.
어머님, 혹시 유언장 같은 건 정리해 두셨어요?
그 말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순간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뭐라고 하니, 수진아?
아니에요. 그냥 혹시 몰라서요. 요즘은 다들 미리 해두잖아요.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소만 지었지요. 하지만 속으로는 그 애가 어디까지 가나 보자 마음먹었습니다. 며칠 후 내 통장을 정리하던 수진이의 손끝이 살짝 떨리더니
어머님, 이 땅 문서랑 예금은 제가 보관할게요. 괜히 잃어버리면 큰일이잖아요. 아, 그리고 혹시 보험 들어놓은 거 있으세요? 증권 좀 볼게요.
그 순간 나는 대답 대신 의미심장한 침묵으로 답했습니다. 그날 저녁 오랜 친구 영자가 찾아왔어요.
정옥아, 얼굴이 왜 그래? 어디 더 안 좋아졌어?
영자야, 나 병원에서 암이라 했는데.
뭐라고? 암이라고?
그런데 말이야, 사실 그게 아니래. 그냥 염증이 좀 있는 거래. 근데 나 수진이한테는 말 안 했어. 그 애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고 싶어서. 영자는 내 손을 꼭 잡았어요.
정옥아, 그건 너무 위험해. 괜히 상처만 받을 수도 있어.
나는 고개를 저었죠. 아니, 이제라도 알아야 돼. 누가 내 곁에 남고 누가 내 돈 곁에 남는지. 며칠 뒤 수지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민호 씨, 어머님 상태가 생각보다 심각해요. 혹시 이번 기회에 재산 정리를 미리 해두면 어떨까요?
그 목소리를 나는 방문 너머에서 들었습니다. 그날 밤 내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병 때문이 아니라 그 애의 민낯 때문이었죠. 그래, 수진아. 너가 그렇게 나오면 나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야. 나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치밀한 복수를 준비하기 시작했지요. 그날 이후로 나는 병든 척을 더 심하게 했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기침을 하고 식사도 거의 하지 않았죠. 수지는 나를 향해 걱정스러운 얼굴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눈빛 속엔 조급함이 섞여 있었어요.
어머님, 혹시 병원비 때문에 힘드시면 저희 집 팔고 요양원으로 가시는 게 어떠세요?
요양원이라니? 난 아직 걸을 수 있어.
그렇지만 암이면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요.
그 말 뒤에 숨은 뜻을 나는 알아차렸습니다. 집을 내놓으라는 거구나. 그날 오후 나는 다시 내 병명을 확인하기 위해 병원으로 갔습니다. 의사는 차트를 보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김정옥 어르신, 암이라뇨? 염증성 종양일 뿐이에요. 악성 종양은 아닙니다. 저희 의료진이 큰 실수를 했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치료만 잘 받으면 완쾌됩니다.
나는 작게 웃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이 사실은 당분간 비밀로 해주세요. 의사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나는 눈빛으로 단호히 말했습니다. 저도 사람을 좀 봐야 하거든요. 집으로 돌아오자 수진이 내 약봉지를 확인했습니다.
어머님, 이거 항암제 아니네요.
아, 그게 병원에서 잠깐 바꿔줬대. 나는 아무렇지 않게 웃었지만 속으로는 수진이의 반응을 세밀히 관찰했죠. 그날 밤 나는 부엌에서 편지를 한 장 썼습니다. 만약 내가 세상을 떠나면 이 집은 내 아들 민호와 며느리 수진에게 절반씩 나누어 주라.
하지만 그 아래에 아주 작은 글씨로 덧붙였지요. 단, 진심으로 날 보살펴준 사람에게 내 몫을 모두 준다. 며칠 뒤 수진은 아들을 재촉했습니다.
민호 씨, 어머님 상태가 위독하대요. 이참에 상속 문제 정리해야 해요.
민호는 멀리서 통화를 하며 망설였습니다.
그건 너무 성급해. 엄마는 그런 거 싫어하셔.
그럼 당신이 와서 직접 처리해요. 난 더는 자신이 없어.
그 대화를 나는 방문 너머에서 또 들었습니다. 이제 확신이 들었죠. 그 애가 사랑한 건 나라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들이라는 걸. 다음 날 아침 나는 친구 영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영자야, 그날이 왔어.
무슨 날?
시험이 끝나는 날이지. 내일 수진이를 내쫓을 거야. 영자는 숨을 삼켰습니다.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그래야 내가 살아. 평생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이 이렇게 날 속였는데 이제는 나도 내 몫의 삶을 찾아야지. 창밖엔 김장하던 배추 냄새가 은은히 났습니다. 나는 그 냄새 속에서 이제 정말 끝낼 때가 됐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날 아침 수진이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서류철 하나를 들고 제 방문 앞에 서 있더군요.
어머님, 이거요. 상속 관련 정리 좀 해야 할 것 같아서요. 혹시 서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나는 고개를 천천히 들었습니다. 그래. 그럼 같이 보자꾸나. 며느리 수진이의 얼굴엔 안도감이 번졌습니다. 서류를 넘겨보던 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게 그 상속 정리란 거냐?
네, 어머님. 이제 편히 쉬셔야죠. 이 집은 제가 관리할게요.
순간 나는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하하하하, 그래. 넌 정말 날 잘 속였구나. 내가 얼마나 쉽게 속을 줄 알았니? 수진의 표정이 얼어붙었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아들 민호가 들어왔습니다.
엄마, 병원에서 전화 받았어. 암 아니라며?
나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그냥 염증이래. 근데 참 고맙더라. 내 아내가 나보다 더 아픈 척을 해줘서. 수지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어머님, 그게 아니라요.
그만해. 너의 마음은 이미 다 봤어. 나는 미리 준비해둔 봉투를 꺼내서 며느리 앞에 내려놨습니다. 이건 너의 짐 싸는 돈이야. 여기서 당장 나가라. 수지는 울먹이며 매달렸습니다.
어머님, 제가 잘못했어요. 순간 욕심이. 용서해 주세요.
욕심은 이해해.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돈보다 무거워야 해. 며느리 수진이가 문을 나서는 순간 나는 속이 시원하게 트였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이 아닌 시원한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며칠 뒤 집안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아들 민호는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지요.
엄마, 이젠 저랑 함께 지내요. 이 집은 원래 엄마 거잖아요. 집사람이 저런 마음을 품고 있었는지는 저도 상상을 못했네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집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진짜 가족은 마음을 지켜주는 사람이란다. 그 손엔 며느리가 떠나며 남긴 장갑 대신 새하얀 꽃 한 송이가 쥐어져 있습니다. 이제 내 마음도 그 꽃처럼 새로 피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돈은 마음을 시험하고 진심은 거짓을 이깁니다. 거짓은 오래가지 못하지만 진심은 끝까지 남습니다. 지금까지 고향말 이야기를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이어갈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마음 따뜻한 하루 되시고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며 그리고 사랑합니다.